안녕하세요. 스마트 냉장고 관련 기술인 알에프아이디를 주제로 발표할 교육공학과 이공학번 서현지입니다. 스마트 냉장고는 냉장고 역할을 넘어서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통해 우리의 일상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활용되는 대표적인 기술인 RFID 기술은 무엇일까요? 알에프아이디는 Radio Frequency Identification의 약자로 무선 통신을 이용해 물체를 고유하게 식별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작은 RFID 태그와 리더로 구성됩니다. RFID 태그에는 고유한 식별 정보가 포함되어 있고 이것을 무선 통신을 통해 리더에 전송합니다. RFID 리더는 태그와 통신하여 정보를 읽거나 쓰는 장치로 태그에서 수집한 정보를 처리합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은 냉장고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식품 관리 및 유통기한 추적에 활용됩니다. RFID 태그가 식품 포장재에 부착되어 있으면 냉장고는 식품을 자동으로 식별합니다. 이를 통해 냉장고는 각 식품의 유통기한을 파악하고 식품의 유통기한이 다가오면 사용자에게 알릴 수 있습니다. 또한 RFID 태그를 통해 인식한 식품의 정보를 바탕으로 냉장고에 있는 식재료와 칼로리를 고려하여 만들 수 있는 건강한 레시피 등을 제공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RFID 기술은 스마트 냉장고에 적용되어 사용자들이 더 간편하게 음식의 신선도와 안전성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다양한 도움을 주고 있답니다.